시바가 좋아하는 동물의 왕국 게임. 무시무시한 백길라 벌주를 독차지한 것은 한 마리의 동물이 된 듯한 그 남자. 그의 섹시 댄스를 뒤로하고 마지막 게임이 펼쳐진다.
누가 형이 이거 제일 많이 먹었고.
진짜 많이 안 먹었다.
너도 좀 먹어야겠다.
술주정 부리는 것 같아.
네?
아저씨, 가세요.
나는 뭐 저기
마지막 게임 아이엠그라운드 이중모션 업그레이드 게임입니다. 마지막 벌칙주는 고량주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아이엠그라운드 박자에 맞춰 시작 노래를 부른다.
아이엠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한 사람씩 돌아가며 온몸을 쓰는 개성 있는 동작을 소개한다.
빨래판,
발냄새, 108배,
군인,
자기애,
채연.
게임이 시작되면 술래가 두 명을 지목하고 지목당한 사람은 자신의 동작 후 다른 사람의 동작을 따라해 공격한다.
아이엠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빨래판, 너,
발냄새, 군인,
군인.
이때 공격이 동시에 진행되므로 두 명의 동작 모두 잘 파악해야 한다.
빨래판, 빨래판, 체열,
채연, 108배, 발냄새, 108배,
108배,
빨래판.
동작이 틀리면 벌칙 당첨! 남들이 따라하지 못할 동작을 하는 것이 꿀팁!
108배.
아이엠그라운드 이중모션 업그레이드 게임 스타트!
아이엠그라운드 자기소개하기. 아싸 마이클 잭슨.
아싸.
짱구.
아싸 손담비.
아싸 아사다 마오.
아싸 워터파크. 아싸 김승현.
아이엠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아싸 손담비. 아싸 너너. 아싸 겹터파크. 아싸 아사다마오.
아싸 아사다 마오.
왜?
아 진짜 큰일 났다. 아 진짜.
아.
사실래요?
108배.
아이엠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아싸 카타파크 아싸 나나
아싸 마이클 잭슨 아싸 쿼터파크 아싸 마오 쿼터파크 아싸 마이클 잭슨 아싸 아싸 마오 아싸 마이클 잭슨 아싸 쿼터파크 아싸 마이클 아싸 손담비 아싸 마이클 잭슨 아싸 미친년
아싸 미친년 아싸 나나 둘 다 저했어요. 독한 건. 기사 식비료 이용 우리 막내에게 제가 술이 들어간다. 쭉쭉쭉쭉. 어우.
격한 수위 높은 섹시 댄스를.
뭐라고요?
아니에요?
뭐라고요?
섹시 댄스. 하나, 둘, 셋, 넷. 좋아요. 아,
평소에 이런 모션들, 동작들 많이 하시나요?
애교 부릴 때?
네. 혹시 애교 한번 다른 걸로 좀 보여주실 수는 없으실까요?
아, 진짜 시키면 또 못해요.
아, 시키면 못해요. 자연스럽게 나와요.
네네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게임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박수 한번! 자, 지금까지 게임합숙소에서 노력하고 멋진 모습 보여주신 여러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우승자, 가장 좋게 하신 우승자는 유인중 씨입니다.
뽀뽀뽀뽀뽀.
그분들이 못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박수! 상금 술자리 들어있습니다. 우와.
생각보다 좋아요.
아, 평소에 만족하십니까?
아, 만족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절대 친구들, 지인들한테 지지 마시고 꼭 이기시는 모습 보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게임합숙소의 술게임의 신 시바 감사합니다.
이렇게 게임합숙소는 제1대 술자리 게임 마스터를 탄생시키며 그 막을 내렸다. 게임합숙소를 시청한 당신도 이젠 더 이상 술자리를 두려워하지 말라. 게임의 신 시바가 당신의 곁에서 모든 게임을 승리로 이끌어줄 것이다.